제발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소개를 다시 해줄 거예요. 왜 다시 하냐면 제가 그때 있잖아요. 예전에 제가 create mode로 그 집 엄청 지은데 시윤시티 있잖아요. 그쵸? 그쵸? 거기에서 이사 왔습니다. 왜 이사를 왔냐면 creeper가 저희 집 막 터트려가지고 이사 왔습니다. 예. 그래서 한번 소개를 해줄 건데 다시 와가지고 여기는 제가 밤 되면은 집이 아니 그냥 만들었어요. 왜 그냥 만들었냐면 여기에서 자고 침대도 만들어서 막 하면 재밌잖아요. 해가지고 밤에 다시 와서 하면 무서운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여기서. 그래가지고 제가 호박도 설치하고 그랬습니다. 여기다 이제 그 무서운 이야기 하면서 고기도 구워 먹고 밀캐서 먹고 그러면 돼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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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하면 돼요. 오늘 소개는 무기들도 꺼내자. 오늘 소개할 거는 바로 오늘 소개할 것이는 여기 학교 다 못 만들었거든요. 여기는 제가 학교를 다 못 만든 데예요. 여기는 학교를 다 못 만들었는데 여기 2층. 2층은 다 못 만들었고 몇 반이야? 1학년 1반. 1학년 1반. 아, 들어가서 여기도 다 못 만들었어요. 여기는 다시 다음 주에 공사 될 거고 여기는 떠났어요. 이거 못 들어가게 해놨어. 제가 이거 못 들어가게 피스톤으로 해놨거든요. 아, 됐다. 여기에다가 그걸 갖다 놨어요. 여기 이제 이러면 못 나가잖아요. 그래서 골렘이랑 좀비들도 못 들어가요. 여기는 아, 없어졌네. 제가 다시 소환해볼게요. 이거는 제가 오징어 설치했거든요, 일단. 근데 사라졌어요. 죽었어요, 예전에. 아, 진짜 오징어예요. 먹물 뿌려요. 와, 먹물 나온다. 이거 먹물이에요. 와, 징어야, 징어야. 얘 이름 징어예요. 징어야, 징어야, 징어야. 뭐야, 렉 걸려. 뭐지? 어? 잠깐만요. 왜 이래? 어? 뭐야? 뭐야? 뭐 누가 뛰어오는 것 같은데 좀비들이 몰려오나? 뭐야? 몰라요. 여기는 제가 여기에서 수영을 하고 있어요. 그런 걸 만들었거든요. 일단 뭐야, 물고기 생겼네? 물고기. 물고기. 뭐야, 못 올라가? 아니네. 그러면 제가 여기는 저기 들어가면 안에 들어가면 워든이 있거든요. 다음 주에 잡으러 갈 거예요. 워든은. 그리고 여기는 SCP예요. SCP. SCP. SCP인데 들어가. 여기 처음 번 30 3476 3476. 여기 안에 들어가 갇히거든요. 안에 쏙 들어가면 갇혀요. 이런 무시무시한 게임이에요. 부셔. 아, 됐다. 나갈게요.
그냥 두 번째 8889. 얘는 미로예요. 그냥 뺑 도는 거예요. 백룸처럼. 그래서 어지러워서 탈출을 못하는 게임. 헉, 진짜 무서운데? 여기는 2368. 왜 안 들어가죠? 사다리를 올라가면 계속 올라가야 돼요. 너무 힘들어요. 에, 힘들어. 힘들어. 아, 힘들다. 힘들어서 다시 나온 거. 여기는 082. 082 알죠? 그 악어 괴물. 이거 악어. 근데 실제 악어는 아니에요. 이빨이랑 그런 거예요. 이제 두 번째 무서운 데예요. 이거는 00000. 왜 000이냐면 무한의 계단이에요. 여기는 더 무서워졌어요. 계단이 아세요 혹시? 아는 친구도 있을 텐데 이건 럭키루시가 그 계단이라고 한 건데 따라서 만들어 봤는데 여기에는 뭐 괴물이 없어요. 뒤 없다. 가자. 아, 너무 무서워. 뒤 없다. 자, 뒤 없다. 뭐지 이건? 스포나로? 모르겠다. 어? 아, 뭐야? 계단이에요. 아, 계단이가 찾아왔어요. 계단이. 얘는 바로 계단이. 계단이가 이게 못 나와. 꼈다 이거. 꼈다. 뭐야? 너 이거 꼈니? 아, 진짜 아파. 계단아, 계단아, 계단, 계단, 계단아. 계단이가 왜 안 오지? 아, 아파. 야, 저리 가! 저리 가, 이 녀석아. 계단이가 저를 때렸어요. 아, 보더니 배고프네. 뭐 먹지? 고기 2개 먹을까? 아, 맛있다. 아, 살았어요. 와, 엄청 많이 빨리 올라가는 근육맨. 여기는 엄청 무서워요. 096. 유행인데 SCP에서 얘는 엄청 무서운 괴물이에요. 이렇게 얼굴을 찾아보면 이렇게 이빨을 벌리면서 저 봐봐요. 이빨 이렇게 되는 것인데요. 이렇게 096 096이라고 써있어요. 잡아먹힐게요. 아! 096 096. 근데 좀 귀여운데? 여기는 SCP인데 저기 뒤에 세 번째 칸도 공사를 해놔야 돼요. 여기는 제가 이거 다이아몬드 삽으로 여기 싹 밀었거든요. 그래서 깨끗해졌어요. 이거 봐봐요. 원래 마인크래프트는 이렇게 갈 때마다 이렇게 땅이 깎아져 있잖아요. 근데 제가 여기 흙이 이렇게 있잖아요. 제가 이걸 이렇게 이렇게 계속 팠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깨끗해졌어요. 알겠죠? 제가 싹 밀어 동안 얼마나 힘들었는데. 엄청 힘들었어요. 뭐지 이건? 뭐야? 상자 가져갈까? 함정이에요 이거 함정. 제가 여기다 용암 퍼가지고 돼지 넣고 그랬거든요. 돼지가 죽었어요. 그래가지고 위험해가지고 용암을 펐어요. 와, 탈출했다! 골렘이 탈출했어요. 여기 골렘 가둬놨는데. 아, 진짜 봐. 여기에는 제가 다 늑대 가둬놨거든요. 갑자기 creeper가 터트려가지고 유리 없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여기다 모래로 감아놨어요. 아, 밤 되네. 그리고 소개할 게 또 있는데 이거 흙 필요해요. 흙이 3개. 아, 여기는 제가 여기다가 나무로 싸가지고 다락문 4개 해가지고 여기 가운데다가 횃불 설치했어요. 그래가지고 밤에 여기 근처가 빛나거든요. 만들었어요. 근데 이거 5개 만들었었거든요. 저기 편에다가 한 개 또 만들었어요. 눈 쌓아놓고 어둡다. 일어나서 아, 여기는 엘리베이터예요. 치. 진짜 실제로 올라가요. 진짜 실제로 올라가고 있어. 와, 띵. 여기는 바로 거기 로블록스 들어가면 51번 구역 있잖아요. 51번 구역 알파벳 구역을 만들었어요. 여기 A가 숨어 있어요. A 배지 얻어야 되는데 배지가 안 얻어져요. 이건 D가 왜 땅속에 박혀 있을까? 몰라요. 가지 말라고? 가고 싶은데? F다! F가 있어요. F. 여기 F 갇혀 있는 곳이거든요. 문 열면 안 돼요. 2층 올라가서 원래 여기 C 있는데 C를 안 넣었네. 까먹었다. 이렇게 가서 뭐야, 왜 구멍 뚫려있지? 응? 잠깐만. 왜 구멍이 뚫려있지? 잠깐만. 왜 여기 구멍이 뚫려있어? 누가 뚫었지? 누가 뚫었을까? 누가 여기다 구멍 뚫었어요. 와! 51번 구역 버그다, 버그. 51번 구역 버그예요, 버그. 와, 여기도 좀 이따 뭐 만들어야겠어요. 51번 구역 버그 구역. 완전 버그 구역이 됐는데? 점프맵을 해야 되네. 부셔, 이거. 부시면 점프할 수 있을까? 와, 된다, 된다. 와! 아, 너무 무서운데요? 아, 뛰지 말자. 51번 구역 버그예요. 여기 상자 해놨는데 여기 다이아몬드 넣어놨어요. 와, 나의 비밀 구역. 완전 비밀 구역이 됐는데? 이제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왜 안 출발? 문 열어. 자, 그 다음에 여긴 감옥인데요. 감옥. 왜 감옥을 했냐면 여기에다가 예전에 돼지 좀비 가뒀는데 여기 철창에 햄립이 여기에 와가지고 다 죽었어요. 너무 슬퍼. 아, 근데 너무 배고프다. 몰라, 그냥 뛰자. 아, 저기. 여기는 포켓몬 구역인데 여기에다가 제가 돌을 해놨어요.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할 수 있어요. 이건 피카츄. 피카츄 똑같지 않아요? 피카츄? 뒤에도. 와, 피카츄 꼬리까지. 이건 이상해 씨예요. 이상해 씨. 이상해 씨. 진짜 똑같죠? 이상해 씨. 이상해 씨. 이건 흑자몽이에요. 흑자몽. 아, 흑자몽 너무 크다. 여기 SCP 51번 구역에서 봐보자요. 흑자몽 볼 수 있어요. 51번 구역 올라가자. 여기 올라가가지고 볼 수 있어요. 올라가자. 51번 구역 올라가. 여기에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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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올라가. 여기다, 여기다. 뚫었던 대로 올라와서 어디지? 여기다, 여기다. 와, 여기 흑자몽을 볼 수 있어요. 아, 좀 더 옆으로 가면 얼굴 볼 수 있었는데. 아, 나무 가져와서 일단, 아! 와, 진짜 아파요. 와, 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 아파. 너무 아파. 고기 먹을래. 아, 너무 아파요. 아, 진짜 아파. 아, 그리고 여기 또 있는데 올라가. 여기는 케이크 가게예요. 케이크 가게. 케이크 가게. 여기 케이크 팔아요. 케이크 팔합니다. 케이크 팔합니다. 아, 또 버그. 아니, 왜 그러는데? 됐다.
그리고 여기가 눈 지역이잖아요. 열매가 자라요. 이상하지 않아요? 이거 버그야 이거. 아니, 여기는 고치는 곳이에요. 제가 이거 내두고 달았잖아요. 곡괭이랑 치료할 수도 있어요. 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서, 아 이거 아닌데? 얘다가 망치 두고 삽을 두면 바로 고쳐져요. 와, 이거 망치로 고칠 수 있어요. 이것도? 와, 고쳤다. 진짜 신기하지 않아요? 다 고쳐졌어요. 여기는 저장소고, 이제 여기는 그 버스 정류장 자동차 지역이거든요. 왜? 아 뭐야, 왜 여기에서 잠깐만요. 다 타서 운전. 삐삐삐 운전 착지. 잠깐만요. 설치. 기대. 운전 설치, 운전 설치, 운전. 주차했어요. 주차. 여기는 양이 있는 데인데 양털 깎고 그러면 돼요. 여기는 버스예요, 버스. 앞에 부분 보여줘요. 아, 저기 가야 돼. 힘들어. 아, 너무 힘들어요. 뛸 수가 없어. 돼지 얼굴 만들었어요. 돼지. 아, 저기로 가야 돼. 아, 너무 힘들어요. 뭐지? 여기는 왜 다 없어졌어? 뭐예요, 이거? 다 없어졌지? 얘는 왜 문이 뒤에 있냐? 뭐야? 이제 여기에서 타. 버스 타요. 타서 여기 앉아. 사장님, 우리 언제 도착해요? 앉아있는데 하루 종일 앉아있어요. 곧 도착할 겁니다. 제가 사장이에요. 앉아. 제가 운전을 할 겁니다. 삐 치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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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키. 아, 뒤로 가자. 운전석, 야, 운전석. 이렇게 버스 정류장 만들었고. 아, 너무 힘든데? 이거는 나무 캐는 곳이에요. 나무 캐. 나무 캐. 여기 못 지나가요. 왜 못 지나가게 하냐면 여기 안에 좀비들 갇혀 있어요. 여기 안에 좀비들 갇혀 있어요. 아, 지붕도 만들었어. 어? 아, 살려줘요. 아, 판. 뭐야? 비켜주세요. 막아, 이거. 막아. 잠깐만. 똥집. 아! 아! 뭐야, 이거. 나무나 캐세요. 나무를 캐. 밤이 된다. 좀비 들어온다. 근데 좀비 들어오면 진짜 안 돼요. 저희 집 진짜 고장나요. 막아야 되는데. 나무 집어넣자. 입어, 이거. 어떡하지? 자자. 뭐야, 왜 못 자요? 버그예요, 버그. 소개해줄게요, 조금. 여기는 제가 상자를 엄청 많이 해놨어요. 네, 엄청 많다. 여기도 돌은 제가 많이 캐놨어요. 돌. 여기는 뭐 음식, 뭐야, 음식 뭐야, 이거. 집에 가져가야겠다. 여기 집에 가져가고 고기 있는 거 가져가야겠다.
구워야 되는데. 석탄 있는데 없나? 이제 자야 돼요. 일어나서 이거 그냥 생거 먹으면 이렇게 독 걸려요. 생거 먹으면 독 걸려요. 안 돼요. 먹지 마세요. 진짜 실제로 생거 먹으면 안 돼요. 알겠죠? 꼭 구워 먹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맛있고 그런 뜻입니다. 여기는 다이빙 대예요. 다이빙 대. 다이빙! 에이, 너무 아프다. 너무 아파요. 이제 여기는 주민마을인데 뭐야, 왜 안 들어가지지? 주민마을이에요. 어? 주민들 다 어디 갔어? 아, 저기 안 했구나. 여기 주민들은 여기에서 살지 않아요. 다른 데에서 살아요. 옮겨놨어요, 제가. 저기 여기 안에 화수구 안으로 옮겨놨어요. 말을 안 들어가지고 옮겨놨어요. 나빴어요. 진짜 실제로 마인크래프트 주민 살인 사기꾼이에요. 저 딱 한 개로 뭘 산다고. 아, 여기는 비행기 정류장인데 일본 갈 때 쓰는 거예요. 비행기를 타고 가자. 나는 여기가 한국이 싫어 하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지만 저는 좋아합니다. 여기에서 비행기를 타고 일본으로 간 거예요. 치 할 때 이건 비행기가 아니야. 이게 진짜 비행기지. 아, 보트를 타. 빰. 나는 한국을 떠날 거야. 예. 야하하하하. 이러고 배 타고 떠나면 돼요. 뭐지? 뭐야, 왜 안 가? 뭐지? 이러면서 떠난 거예요. 떠나. 그 다음엔 마지막으로 소개할 게 있어요. 이거는 진짜 놀랄 거예요. 딱 아래를 보고. 이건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할게요. 진짜 중단으로 좋은 거예요. 진짜 이거 보면 깜짝 놀랄 사람들도 있어요. 안 깜짝 놀랄 때도 있고. 자, 제가 보여줄게요. 얼마나 이게 신기한지. 보여줄게요. 따단딴. 그건 바로 따로 있습니다. 버려 이거. 단. 그건 바로 워든이었어요. 이거 워든 집이에요. 따단딴딴. 여기는 이제 저희 집인데요. 엄청 힘들게 만들었어요. 워든 집. 자, 이건 제 집이에요. 제 집. 와, 감옥. 금감옷이 없잖아요. 이거 여기 있어요. 금감옷. 금감옷은 제가 쓰고 있어요. 이건 저희 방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